안녕하세요, 하루로또입니다. 구백오십이 회차 미출 강력수 방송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 회차 보시면 미출이 지금 일반적으로 미출은 회색, 회색인데 미출이 어, 꾸준하게 계속 나와, 나오다가 구백오십일 회차는 미출이 안 나왔어요. 회색, 회색 보시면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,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매 회차 미출은 나온다, 이렇게 확률적으로 보시면 됩니다. 지난 회차는 안 나왔다. 하지만 이번 회차 구백오십이 회차 미출이 안 나올 것인가? 일, 일단 봤을 때는 미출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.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미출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, 미출 대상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, 두 개 정도, 두 개 정도는 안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참고를 하시고, 그 다음에 미출은 단번호 십 번대, 이십 번대, 이십 번대가 계속, 어, 최근에, 어, 매 구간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 번대가 엄청 많이 미출로 쌓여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, 일단은 이렇게 봤을 때 이십 번대에서 무조건 이십 번대에서 이십 번대에서 무조건 한 개 이상은 미출이 나오지 않을까. 미출이 이십 번대에서 무조건 하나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구간에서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추천을 해드리면, 어, 칠 번, 십일 번, 그리고, 어, 이십육 번, 어, 삼십, 어, 이십사 번 정도, 이십사 번 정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대상, 이 대상수 중에서 칠 번, 십일 번, 이십육 번, 이십사 번 이 중에서 최소 하나에서 두 개 정도, 어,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육 번, 이십사 번에서 나오지 않을까. 그리고, 어, 다, 어, 단번대, 어, 십 번대에서는 칠 번, 십일 번 정도에서, 어, 나오지 않을까. 콕 하나 찍어드리면 한 이십육 번 정도, 어, 콕 하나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백오십이 회차 이회출 강력수, 미출 강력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